오늘의 하이라이트 침식 지금 88개에다가 광침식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만 해가지고 이게 300억이 넘거든요. 요거를 지금 대리 강화를 맡겨주셨어요. 지금 요거를 강화를 한번 해볼게요. 와, 이게 더 얼마야. 와. 50개 먼저 지금 이렇게 50개 이렇게 있거든요. 크론트 갈게요. 장, 차타, 띵. 그 다음 띵. 오케이. 그 다음에 오케이. 아유, 크론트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크론트 안 하고 한번 해볼게요. 오케이. 5연속 장 성공. 6연속? 7연속? 오케이. 7연속 하다가 한 번 터졌어요. 띵. 오케이. 띵. 어허. 띵. 오케이. 이거 터질 것 같으니까 크론석 쓸게요. 오케이. 지켰다. 하나 지켰다. 하나 더 가져올게요. 그러면은. 이거는 띵. 오케이! 깰꼼! 와, 아주 좋은데요? 26번 던졌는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6번 실패하고 다 성공했어요. 게이드. 게이드, 게이드. 깔끔하네요. 이제 여기서 광을 던질게요. 한 장에서 이득을 많이 봤는데 광도 딱 그냥 흐름 타가지고 이득 봤으면 좋겠네요. 여기서 이제 크론석이 지금 7709개 남았거든요. 일단 첫 발은 예열로 애니를 봅시다. 오, 하락 안 했어. 여기서 즉돌? 어허! 붙어! 띵! 오케이! 3개 중에 하나 된 거죠? 크론석 써서 다행이네요. 이제 여기서 또 크론석 쓰고 띵! 오케이. 2개. 그 다음에 하락했다.
또 하라. 띵! 아하! 띵! 오호! 띵! 아하! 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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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! 호호! 이놈의 새끼! 너 인성 문제 있어? 뭐해? 너! 너 뭐해? 띵! 야, 흐름아. 삐로 왔다. 삐로 왔다. 이거 다 붙는다, 이거. 다 붙는다. 다 왔다, 다 왔다, 이거. 크론석 안 써도 붙어요.
쭈빼기.
크론석 4,000개 쓴 것 같은데? 와, 이렇게만 딱 봐도 실패를 훨씬 많이 했죠? 성공한 것보다. 11개거든요? 제발. 아, 여기가 되게 중요해요, 여기가. 11개 중에 고가 몇 개가 될까? 75stack. 킹만하다. 45%. 크론석 사용. 고! 고! 들어와! 고! 들어와! 들어왔어! 오케이! 하나 더 들어와.
Nope.
아하! 고! 어허! 제발! 이번엔 붙어야 돼. 아, 마지막 크론트인데? 이번에 붙어야지. 어허, 돌았네? 고! 제발. 아, 진짜 제발. 제발! 이번엔 붙었어야 돼. 아, 이번에도 붙자, 제발. 가자! 아, 제발! Go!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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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오케이. 아, 제발! Go! 오케이. 바로 간다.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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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다음. 가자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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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 가자! 가자! 들어와! 고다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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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또 하나 뜨면은 조금 그 시기 할 것 같은데 왠지 뜰 것 같아요! 고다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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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! 뭔데? 야.
어떡하실래요? 고다고? 마인드가 아주 연보민 마인드네요. 정말 멋있는 분이시구나. 고다고. 냥냥펀치로 준비운동을 신성하게 여기서 대기 타고 있겠습니다. 띠링 소리가 날 때까지.
A few moments later.
드디어 드디어 왔습니다. 유트! 8개! 8개지만 제가 이거 매물이 없어가지고 노강짜리를 못 사요 지금. 그래서 일단은 7발만 던질게요. 아, 떨린다. 할 수 있다. 오늘 큰일 나는 날이야. 레게나 한번 찍자. 일단 이렇게만 봐도 600억이 일단은 넘어요. 근데 본주분이 노빠꾸로 유 고다고 해가지고 던지게 됐습니다. 자, 115. 가자! 할 수 있어! 확률은 딱 30%. 첫 발! 한 발 한 발이 일단은 지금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첫 발 간다. 가자! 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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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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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유 하나 떴어! 오케이! 흐름 타! 흐름 타! 흐름 타! 가자! 유다 유! 하나 더! 유! 제발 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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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주고받고? 주고받고? Give and take? 흐름! 유! 제발 유! 가자 하나 더! 유! 와! 주고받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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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름 타! 흐름 타! 유! 고! 가자 유! 가자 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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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주고받고 주고받고 give and take. 이제 받아야지. 이제 받는다. Go! 가자요! 받는다! 온다! 와라! 와라! 와! 뭐야! 가! 하나 더! 나머지 더! 나머지 더! 하나 더 줘! 가자! 가자! 하나 더!
하나! 와! 잠깐만! 뭐야 이거! 말도 안 돼! 야, 이거 말도 안 돼! 야, 이거 뭐야! 아니, 스택 다 썼어. 아직 2개 남았거든요? 어떡할까요? 100stack 데려올게요. 100stack 데려올게요. 여기 100stack 하나 있거든요. 여기 103stack 간다. 근데 지금 침식, 노광 침식이 하나밖에 없어서, 아니 저게 하나밖에, 아, 말이 안 나온다. 야, 노광 침식이 하나밖에 없어서 하나만 할게요. 일단 103 쓰고 발크스 106stack이에요. 29%. 방금 4개가 붙었어. 유침식이. 레전드 뽑는 김에 레게노 그냥 더 그냥 역사를 쓰자. 간다! 유다 유! 유타! 유! 유 간다! 아, 오케이. 와, 이거 광트야? 주고 받고, 아니 받고 주고 받고 주고 받고 받고 주고. 와, 미쳤다 진짜. 아니 8개 중에 4개가, 8개가 아니지. 7개 중에 4개 붙은 거는 50%가 넘는 거지. 와, 이거 침식, 유침식이 4개가 됐고 고침식 하나에 장신식 3개 이렇게 남았네요. 일단은 확률이, 와, 말도 안 됐네요. 이거 유트 확률이 말도 안 됐어요. 57%였어. 57%. 레게노였다. 어때요? 아, 이 정도 했으면 좀 하늘까지 솟구쳐도 되지 않나? 솔직히? 하늘까지 좀 치솟아도 되지 않나?